영어 성경과 함께하는 한글 성서 낭독 691번째 시간 욥기 38장 8절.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9절 그때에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10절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11절 이르기를 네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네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12절 네가 너희 날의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 주었느냐? 13절 그것으로 땅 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 버린 일이 있었느냐? 14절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15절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16절 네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밑으로 걸어다녀 보았느냐? 17절 사망의 문이 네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네가 보았느냐? 18절 땅의 너비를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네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19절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20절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21절 네가 아마도 알리라. 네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22절 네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창고를 보았느냐? 23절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24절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25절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개길을 내어 주었느냐? 26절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27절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이렇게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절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20개의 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